태어나서 단 한 번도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사람을 lifetime natural이 아니고 보디빌딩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후에 약물에 대해 인지를 하고 그 시점부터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보디빌더를 내추럴 보디빌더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감기약에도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에페드린이 흔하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옛날에는 도핑 테스트에 대해 잘 몰랐을 때 감기약 먹고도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한약에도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약물들이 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에페드린이 들어가 있는 마황이 한약에서 굉장히 흔하게 쓰입니다. 사실 스테로이드는 치료 목적으로 굉장히 흔하게 쓰이는 약물입니다. 이걸 운동선수들이 치료 목적이 아니고 경기력을 높이려고 악용하는 게 잘못된 겁니다. 이런 흔하디 흔한 감기약이나 한약을 단 한 번도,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억수로 못 사는 나라 북한이나 아프리카 같은 이런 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렸을 때 유치원 다닐 때부터 나는 커서 lifetime natural 보디빌더가 되어야 되니까 감기약이나 한약은 절대 안 먹을 거야. 병원 가갖고 약 처방을 받아도 의사 선생님, 저는 커갖고 lifetime natural 보디빌더로 성공을 해야 되니까 도핑 테스트에 걸릴 만한 약물은 다 빼고 처방을 해주세요. 이런 아이들은 없겠죠. 그래서 내추럴 보디빌더란 보디빌딩을 시작하고 난 이후 약물에 대해 인지한 그 시점부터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보디빌더를 내추럴 보디빌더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보디빌딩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치료가 목적이라면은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도 카다에서 허가만 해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디빌딩에서 내추럴로 경량급, 낮은 체급은 경쟁력이 있습니다. 내추럴 보디빌딩 대회만 봐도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부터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까지는 경쟁이 제일 치열합니다. 우리나라 최고 내추럴 보디빌더인 설기관 선수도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라이트급입니다. 다른 유명한 내추럴 보디빌더들만 봐도 시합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내추럴로 자기 키보다 오 킬로그램 정도는 근육으로 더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갖고 제 키가 백칠십삼이니까 근육으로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그 이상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설기관 선수도 예전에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 웰터급으로 시합에 출전한 적이 있지만 제대로 된 컨디션이 아니었습니다. 내추럴로 경량급에서는 완벽한 몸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중량급은 힘들다는 말이죠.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내추럴로 운동을 하면은 운동을 시작하고 사 년 차까지는 근육량이 계속 늘어난다고 나옵니다. 아무래도 첫 해에는 근육량이 가장 많이 늘어나고 그 다음 해부터는 근육량이 조금씩 늘어나는데 오 년 차부터는 근육량이 이제 거의 늘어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내추럴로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계속 늘릴 수 있는 거는 거의 한 오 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운동만 열심히 한다고 근육량이 계속 늘어난다면은 헬스클럽에서 삼십 년 이상 운동한 할아버지들이 근육량이 제일 많겠죠. 이론적으로만 보면 이용승 선수같이 내추럴로 십 년 이상 운동한 보디빌더들은 나이는 어리지만 앞으로 열심히 운동한다 해갖고 근육량이 더 늘어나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론이고 세상 모든 일이 이론으로만 설명되지는 않죠. 티비 건강 프로그램 같은 데 한 번씩 보면은 암 선고를 받고 시한부로 삼 개월밖에 못 산다 하는데 기적적으로 회복되는 그런 분들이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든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몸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운동을 하는 거랑 내추럴로는 더 좋아지기 힘들다, 난 더 발전하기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고 운동을 하는 거랑 어떤 쪽이 몸이 더 좋아지겠습니까? 당연히 전자인 사람이 후자인 사람보다 몸이 더 많이 좋아질 겁니다. 내추럴의 한계는 생각보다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누구나가 다 이용승 선수처럼 그렇게 좋아지진 않겠죠. 좋은 유전자를 타고난 사람이 이용승 선수처럼 피 터지게 노력을 해야지 그 정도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